This is story of two girls, Sue and Hachi.
나는 여기, 너는 거기.
짠! 오늘은 하이드파크를 나갑니다. 오늘은 하이드파크를 가서 친구 인스타 찍는 거를 도와주고 거예요.
날씨 왜 이래? 뭐야? <laughs> 색깔 왜 이렇게 좋아? 미쳤다.
어머, 귀여운데? 아, 강아지. 기다려, 천천히.
약간 요런 느낌이나 아, 다음 주 꼭 한번. 응.
응? 네?
<laughs>
Thank you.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까르보나라.
카르보나라.
까르보나라. 야, 너무 행복하다. 뭔가 나 이렇게 예정이 없는 거 하는 거 너무 좋아해.
나도. 저 이거 너무 예뻐.
어.
밖향길 잘했다.
오히려 이게 뭔가 생각해서 간 음식점보다 예정이 없던 음식점 가는 게 더 맛있고 좋아.
응. 응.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되게 클래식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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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다.
나 여기도 뿌려달라 하려다가.
왜 우리 이렇게 소심해? 왜 우리 할 말 못하고 살아?
아니, 난 너 싫어할까 봐.
나 너무 사랑하지. 나 치즈 미친놈이잖아.
다음에 우리 서로의 취향을 알았으니까. 뭘, 뭘.
민초 빼고 취향 다 비슷해.
음, 우리 민, 아,
<laughs> 막 먹는 게 맛있어.
음.
가죽 넣는 거.
강아지 쉬야했다. 밥 먹는데. 버릇없는 강아지.
은지야, 여기 한 번만 봐줄래?
야, 코도 없는 게 씨, 까불어?
은지야.
안녕. 공항 가기 전에 선크림을 듬뿍듬뿍 발라주려고요. <laughs> 이제는 마스크를 벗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입술 색상이랑 가장 비슷한 립스틱이고요. 이거를 그냥 대충 음, 이렇게 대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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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요. 옷 갈아입고 나가볼게요. 어, 색깔이 너무 예뻐.
여기에 김밥이 들어있어요.
우. 이게 K 소풍이다. <laughs> 블루문. 짠. 아, 진미채 김밥 내가 어제부터 먹고 싶었다고 이거. 취했니? <gasps> 맛있겠다.
어, 색깔 장난 아닌데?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볼래?
응.
음.
아, 밥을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음.
공원에 나온다. <laughs> 한 입 해볼게요.
음. 김치 맛있네.
쫄면, 쫄면, 쫄면. 음.
민들레 홀씨 날아다녀.
응?
민들레 홀씨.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고 날씨도 좋고.
오늘 안 나왔으면 진짜 후회할 뻔.
짠. 음. 종류 계속 나와. 응? 다람쥐. 뭐지? 김치가 더 맛있다. 진짜 김치는 당 맛있어. 음. 음.
온다, 온다, 온다.
You should buy it, the banana.
Should I?
Yeah.
Thousand?
Yeah.
Is it not one pound? <laughs> Is it?
나 오늘, 오늘은 머리 자를 준비가 안 됐는데. 아직은. 다음 주까지.
할만 맞추자. 수, 제나? 어. 그럼 제나, 수, 수, 제나 이렇게.
너무 귀여워.
Try again. If it needs to be bigger, let me know, my love.
Yeah.
Thank you.
귀엽다. 제나, 수, 수제나.
투스잼.
Yeah. Okay. It's okay?
Yep. 와.
I can have in Japan.
구멍을. 짠.
언니랑 엄마랑 나들이를 가보겠습니다. 한남동 고고. 따다다다다.
맛있겠다.
야, 채우겠어.
오, 맛있겠어.
소리 장난 아니다. 음, 맛있네. 음, 맛있다, 맛있어.
You know what zone I'm in. Don't care who you with.
이거 얼마야? 치면 나와 그냥 말해. 밑반찬.
이렇게 탄 대, 대파 맛있잖아.
음, 빠져, 몸에.
소금만 찍어서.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오, 와사비. 와, 될까 근데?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한 입만이지. 도전이니까.
되네. 되네, 돼.
<laughs> 집에 와서 뻗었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사람 많은 데를 갔더니만 기가 쭉쭉 빨리네. 아, 지금은 좀 한숨 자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렌즈 빼야지. 아, 이따 치워. 아가, 은지야. 아, 피곤해.